일단 배 타고 오사카로 와서 지금 숙소 게스트하우스를 가고 있는데 이게 무슨 숙소가 시장 안에 있네. 여기가 이제 오사카 첫날 제가 묵고 있는 숙소고 8인실 도미토리입니다. 근데 이 숙소가 약간 대학교를 컨셉으로 만든 숙소여가지고 지금 이 방이 사람 묵는 이 도미토리가 대학교 기숙사를 컨셉으로 만든 도미토리거든요. 약간 막 이렇게 커튼도 뭔가 그 <laughs> 한지에다가 먹물로 그린 느낌이고 캐비넷 같은 것도 되게 대학교 그런 기숙사 느낌? 솔직히 여기 12시 반에 체크인하고 한 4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해가 다 져있고 지금 저녁이더라고요. 이제부터 좀 관광을 시작해 보려고 늦은 시간이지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츠텐가쿠라고 약간 오사카의 랜드마크 같은 곳인데 막 그렇게 유명한 랜드마크는 아니고 옛날에 잘 나갔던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가 신세카이라고 우리나라로 하면 신세계인데 과거에는 여기가 이제 신세계였는데 지금은 번화가가 워낙 많아서 이제 구세계가 된 그런 곳이죠. 확실히 한국인들은 이 오사카 오면 도톤보리나 난바를 많이 가는데 여기 신세카이는 그렇게 한국인이 많지 않아서, 그리고 분위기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약간 일본 구도심 느낌이라 뭔가 과거에 이런 번화가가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 적당히 있을 거 있으면서 뭔가 분위기가 옛날 일본 번화가 느낌? 도톤보리는 뭔가 신시가지 완전 현대식 그런 번화가면 여기는 한 50년 전? 아, 그때는 네온사인이 없었나? <laughs> 아무튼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잘하시는데?
오늘 오사카 첫날인데 제가 사실 오사카는 예전에 두 번 와본 적이 있어가지고 한 번도 간 적 없는 그 약간 구시가지 같은 곳에 숙소를 잡아서 왔는데, 딱히 뭐 관광을 하러 왔다기보다는 여기 오사카에 잠깐 이틀 머무르고 이제 도쿄로 넘어가서 친구가 도쿄에 살고 있어가지고 친구네 집에 놀러 갈 겸 이 오사카를 들른 건데, 막 관광지를 돌아다니는 여행은 아니었지만 나름 알차게 재밌게 보내고 왔습니다. 아쉽게도 이 숙소가 1박밖에 예약이 안 돼가지고 내일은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되는데, 여기 직원들도 너무 좋고 같이 방 쓰고 있는 외국인들도 너무 좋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뭐 여행이 그런 거니까 어쩌겠습니까. 체크아웃이 10시인가 11시여가지고 그때까지 이제 시간이 뭐 한두 시간 남다 보니까 할 게 없어가지고 그 숙소 바로 근처에 제가 한 번도 안 가본 무슨 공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간 남은 김에 지금 공원을 한번 둘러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덴시바라고 하는 숙소 주변에 있는 공원이고요. 이제 제가 좀 알아보니까 이 공원이 나름 유명한 공원이더라고요. 지금 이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 있잖아요. 이게 아베노 하루카스라고 이 오사카에서 제일 높은 건물, 빌딩? 약간 랜드마크 그런 건데, 이거를 좀 제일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스팟 중에 하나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아베노 하루카스라고 하는 오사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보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제가 방금 여기를 둘러보면서 약간 전단지? 그런 걸 봤더니 여기서 무슨 맥주 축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약간 무대를 설치하고 있는 것도 보이고, 이쪽에 보면 네, 각종 맥주 가게들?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대충 둘러봐도 가격이 너무, 와, 이거 축제라고 하지만 너무 관광지 물가다. 맥주가 300ml가 10,000원이 넘고요. 500ml는 16,000원입니다. 일단 여기는 저녁에 한번 다시 와서 과연 맥주 축제를 하면 어떤 느낌일지 다시 한번 구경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토요일 주말인데 아마 여기 맥주 축제가 있는 걸로 봐서 나중에 저녁쯤 되면 여기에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체크아웃을 했는데 다음 숙소에 그 체크인까지 시간이 조금 애매하게 떠가지고 여기 좀 유명한 힙하다고 하는 카페 거리에 왔거든요. 여기가 약간 보니까 길 전체가 다 힙한 게 아니라 길 사이사이 이렇게 골목 사이사이에 힙한 가게들이 좀 몇 개 있네.
여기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카페거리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가보면 되게 사람 많고 가게들 막 밀집돼 있고 길거리 전체가 약간 그런 느낌이라면, 여기는 사람 사는 약간 일반적인 주택가 골목, 이런 골목 사이사이에 뭔가 힙한 가게들이 하나씩 숨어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얼핏 보면 여기가 무슨 힙한 카페 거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사이사이를 잘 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쁜 가게들이 굉장히 많다. 여기는 약간 뭔가 작은 신사 같은 게 있는데? 카페가 아닌데 이거는? 네, 이제 여기는 오사카에서 두 번째로 묵는 숙소고, 여기가 이름은 호텔인데 사실상 뭐 게스트하우스에 가까운 그런 호텔이고, 여기는 이제 게스트하우스로 치면 혼자서 쓰는 개인실인데 방이 굉장히 작거든요. 근데 딱 한 명 누울 수 있는 침대랑 뭐 저기 작은 협탁 그런 거 하나 있고, 이쪽에 보시면 네, 작은 냉장고랑 작은 TV 이렇게 있습니다. 당연히 에어컨이 있고요. 단점이라면 이 게스트하우스처럼 화장실이랑 샤워실을 공용으로 써야 되는 건데 여기가 1박에 17,000원밖에 안 합니다. 딱 혼자 지내기에 너무 좋은 숙소고, 또 저같이 작은 사람들한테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아니, 제가 오늘 아침에 숙소 주변에 있는 공원에 산책을 하러 왔다가 우연히 이 공원에 오늘 맥주 축제가 있는 걸 알아가지고 저녁에 지금 한번 놀러 왔거든요. 와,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너무 많아. 근데 이게 평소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지 아니면 지금 맥주 축제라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와, 거의 다 현지인인데 다들 뭔가 행복해 보여. 혼자 이렇게 오면 이럴 때마다 약간 좀 외로운 것 같아. 혼자 하는 여행의 단점인 순간이죠. 아니, 일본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태권도를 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맥주를 한번 마셔볼까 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너무 사악해가지고 맥주가 종류별로 굉장히 많은데 가격이 미쳤어.
ぜひ皆さんどしどしご参加ください。お願いいたします。
가격도 비싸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래 있지를 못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제가 MBTI가 I라서 그런지 이런 데 오래 있으면 약간 기가 빨려가지고 일단 저녁을 먹으러 다른 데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일단 오늘 저녁을 여기 현지 느낌 나는 시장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음식점은 되게 많은데 약간 현지인들만 가는 곳이라서 그런지 영어 메뉴도 안 보여가지고 선뜻 들어가기가 좀 어렵네요. 메뉴를 고를 수가 없으니까. 뭔가 메뉴 고르기가 어려워서 이 오마카세로 시켰습니다. 사진을 봐도 메뉴가 뭔지 몰라서 그냥 사장님 마음대로 10피스 오마카세를 시켰는데 먹는 거마다 다 맛있어. 확실히 현지인들이 와서 먹는 곳이라서 그런지 2만 원인데 너무 맛있습니다.
多分映えますよ。お待たせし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コロナ直前ぐらいに最後に韓国行ったわ。
자, 이제 여기서 하루 잘 묵었고 이제 여기 체크아웃하고 저는 교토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사카가 아니라 이 교토로 넘어가려고 아침 일찍 체크아웃하고 이제 교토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